자, 이런 직원기둥이 있는 거지. 이런 직원기둥을, 자, 축. 음, 축은 이거지. 이렇게, 이게 축일 거야, 그지? 음. 이걸 축이라고 봤을 때, 이 축과 삼십 도를 이루는 평면으로 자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십 도를 이렇게 이루고 만들어낸다는 거지. 그러니까 평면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삼십 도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이렇게 평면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지? 이 단면이 타원이라는 거야. 음, 이 단면이 타원인데 잘 안 그려지네. 이렇게 타원이 나오는 거지. 그치? 이 타원에 뭘 구해라? 두 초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랬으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장축과 단축을 찾아라 이 말인 거지. 그러면 해석을 해보자. 이게 장축의 길이겠지? 그리고 이게 단축의 길일 거야. 당연히 얘들은 구십 도 관계가 있을 거고 말이야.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이거지. 그지? 근데 보면 이 평면하고 이 바닥 평면이 이루는 걸 생각해보면 이렇게 수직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이 상태에서 얘는 길이가 변함이 없을 거라고. 왜냐면 이 바닥면하고 얘가 평행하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단축, 이거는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다 보니까 이 자체가 십인 거지. 그럼 얘도 십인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그러니까 단축을 생각해보면 이것도 십이고 얘도 십인 거지. 그럼 장축은 어떻게 되느냐? 그걸 따져서 하는 거야. 뭘 가지고? 삼십 도를 가지고 따져라 이거지. 지금 이게 삼십 도라는 뜻이거든. 근데 우리는 아는 게 무엇을 알고 있냐면 이 길이를 알고 있어요. 진짜? 이 길이 얼마일까? 그럼 당연히 얘는 반지름이니까 삼십, 이건 십이지, 십. 쌤 어떻게 얘랑 얘랑 같아요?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공간도형이 때문에 해석이 되는 거야. 얘도 반지름 십이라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삼십 도는 특수각을 이용해서 충분히 이 삼각형을 해석할 수 있는 건 힘이 생긴단 말이야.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게 일 대 이 대 삼이니까 얘가 루트 삼분의 십이 되고 얘는 얘의 두 배가 되는 루트 삼분의, 그치? 루트 삼분의 이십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 이 타원을 잘 생각해보면 뭐 여기 초점이 있겠지? 여기 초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단축 초점을 연결했을 때 이 길이가 어차피 이 장축의 길이랑 같은, 장축이 되는 이 길이랑 같은 거 아니야? 요거랑 이 전체 길이가 같잖아. 얘는 길이가 얼마야? 루트 삼분의 이십이 되는 거지. 얘는 길이가 십이고 말이야. 그래서 초점 사이 거리를 구했으니까 이 길이의 두 배가 답인 거지. 그지? 그래서 얘 원점이라 하고 이걸 F라고 하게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 통해서 풀 수가 있지? 루트 삼분의 이십의 제곱은 십의 제곱 플러스 오에프의 길이의 제곱이다 이거야. 그럼 얘는 삼분의 사백이 되고 얘는 백이 되고 이건 오피에프 길이 제곱이 되니까 결국 오에프의 길이의 제곱은 자, 이게 삼분의 삼백이니까 삼분의 백이 되겠죠. 그럼 오에프의 길이는 루트 삼분의 오십이 되는 거지. 십이 되는 거지. 루트 씌웠으니까. 그럼 삼분의 십 루트 삼이 되고 실제로 이제 이 길이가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초점 사이 거리는 얘 두 배가 되는 삼분의 이십 루트 삼이 되는 거지. 자, 근데 유리화를 하지 않았으니까 답은 너다 이거지. 이해되죠? 좋은 문제죠.